오늘의 화덕 요리는 토끼구이입니다. 토끼 두 마리 샀습니다. 토끼는 지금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되고요. 냉동으로 주문됩니다. 이게 냉장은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온라인에서 이만 원입니다. 한 마리당. 토끼가 그렇게 남자한테 좋다네요. 네. 오늘 한번 화덕에 구워볼 생각입니다. 오. 다른 양념 없이 그냥 소금만, 예, 굵은 소금만 뿌려서 일단 화덕에 한번 구워볼게요. 제가 이 토끼탕은 한 두어 번 먹어봤는데 구이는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예, 한번 이따 먹고 어떤 맛인지 알려드릴게요. <laughs> 몇 마리 잡았습니까?
어, 세 마리째.
세 마리인가?
두 마리는
아까 놓친 것까지 네 마리 아니야? 오, 나왔다. 우와. 가까이 가까이. 오, 엄청 커. 뭐야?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오, <laughs> 대박. 이야, 이게 큰 망둥이가 있어. 우와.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우와, 최고. 야, 이 큰 망둥이 아빠 처음 봐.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이렇게 큰 건 저도 처음 봤는데.
우와, 아빠도 이렇게 큰 망둥이 처음 봐. 어, 끌려오는데 아빠 장어인 줄 알았어. 거기서 요, 요 밑으로 한번 살려주세요. 근처에.
잘 살아라, 얘들아.
오,
아, 아, 우리가 잡은 것들이.
어, 다 살았어.
나 지금 읽어야 되는데 이거.
자. 오, 나이스 샷. 아. 잡아줘, 이렇게. 잡아줘. 됐어, 끝났어. 이, 이 양에 이 손가락에 있는, 예? 스텝! 쭉, 쭉, 쭉. 어, 너.
이건 어떡하고 그거? 장갑은.
네, 좀 이따가.
너무 위험하게 시키는 거 아니야?
기름 쏟지 마시고. 또 앞에 내려놓으시죠.
여기 앞에? 어, 뜨거워. 어, 뜨거워.
기가 막히겠다.
뜨겁다고. 엄청 뜨겁다고 지금.
자, 이렇게 들어갈까요? 오. 오. 아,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야. 야. 자, 일단 저기다가 이게 잘 익었으니까 형님 드릴게요. 야. 전기구이 같이 익었네. 네. 와.
오. <laughs> 다리가 안 돼. 오. 오.
드셔보세요.
이거 그냥 먹으라고?
어.
아,
어떠세요?
치킨이랑 맛이 비슷하네 진짜?
치킨이요?
어.
와, 진짜 진짜 익었다. 와, 토끼 다리입니다. 토끼 다리. 와, 기가 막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토끼 다리. 음. 아, 훨씬 맛있네.
그래?
향이 진짜네 이게.
향은 훨씬 낫지.
음.
근데 나는
음. 음.
가슴살 먹었더니 닭가슴이랑 다 비슷한데?
음, 뭐. 음. 개구리 다리 맛도 나고.
개구리는 안 먹어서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뭐, 음.
<laughs>
다 먹어, 다.
뜨거워?
어때?
닭다리라고 생각하면 닭다리 맛이 날 거야. 어, 근데 이거 자,
자, 고기를 한번 드셔보세요. 자, 맛이 어떠십니까?
삼겹살 있잖아.
삼겹살이 더 맛있어? <laughs> 맞습니다.
아, 수고했어. 이렇게만 놓고 보면 이게 누가 토끼라고 생각하겠어.
지금
진짜 진짜 닭고기라고 하면 먹겠다.
이게 진짜 기름이 아예 없다.
뻑뻑해.
뻑뻑하다. 근데 이런 요리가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진짜 화덕 요리는.
시도를 해봤는데. 근데
오, 오, 자, 이거는요, 그 칠면조 다리 같은 식감이에요. 야, 이게 옆가슴살이 옆가슴살.
무슨 이거 지포 같다, 지포.
그래도 형님
난 이거 볼 때마다 공룡뼈 같아.
공룡 공룡뼈 같아 진짜.
맛은 닭고기인데.
야, 여러분 진짜 뻑뻑해요. 이 구울 때도 기름이 하나도 안 나와요. 진짜 뻑뻑해. 이게 첫 번째 먹을 때는 뭐 전기구이 통닭 같은 맛이었는데, 와, 진짜 뻑뻑해요. 진짜 뻑뻑해. 김치 꺼냈어, 김치. 토끼구이에 지금 김치랑 먹고 있어. 토끼는 탕. 진짜 뻑뻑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고 뭐 맛있겠다 하고 굽지 말아요. 진짜 뻑뻑해요. 몸 전체가 닭가슴살 먹는 것 같아, 진짜. 아, 헬스 좋겠다, 헬스, 헬스.
건강식, 건강식.
건강식.
아, 아.
아, 헬스 운동하는 사람들.
하, 질깁니다. 아니, 뻑뻑합니다.
뻑뻑한
질기진 않아요, 진짜. 질기진 않은데 뻑뻑합니다.
닭 가슴살.
<laughs> 아, 끊어놓자.
<laughs> 신경 쓸 때 건강한 음식. 나는 건강한 I'm healthy, healthy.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나가서 먹는 거.
아니 근데 진짜 요거 한 병, 요거 다리 하나면 막걸리 세 병 먹겠어요.
나 열 병 먹을 것 같은데 초기 잡고
와, 진짜 끝이 없다.
안 넘어가, 안 넘어가.
<laughs> 미쳤나요? 그 다음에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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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삶은 <laughs>
간다! 정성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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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와! 아직 이기고 있어! 예! 딱 보여?
우와!
라이크 썬더!
그만 좀 해.
라이크 메테오!
오!